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 공들을 모두 풀어줄 거예요. 이 공들을 모두 풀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건지 한번 볼게요. 자, 공들 좋아! 공들은 모두 나간다! 어? 자국이 남아있지. 안 나가는 사람은 즉시 사용한다. 맞습니다. 자, 변화가 이걸로 영화를 만들어 먹겠습니다. 아니. 사이코패스. 사이코패스도 뭐야? 가겠습니다. 이거 다 치우세요, 공들. 공들이 이리저리가 아닙니다. 자, 이 공들로 재미있는 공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laughs> 재밌다. 여러분 안 재밌어요? 아, 여러분들 맞춰볼게요. 아, 아깝네요. 호요. 네, 여러분들 이걸로 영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 두두 두루두 후 호이. 방금 주황색과 초록색이 보였죠? 자, 이제부터 영화 시작입니다. 쭈쭈. 이 소원의 구슬은 네가 가져야 된다. 내가 이 소원의 구슬을 오직 너만. 그래서 할아버지는 저 사람 같답니다. 그 아들은 이 소원의 것을 담고 뛰쳐나가면서 하는 이야기인데요. 아, 노잼이다, 노꿀잼이. 안 보고 싶다. 구독과 좋아요 취소하고 나빠요 눌러도 됩니다. 그러기만 해봐라. 해볼게요. 호이! 무섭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이 노꿀잼을 가져왔어요. 잠깐만요. 우와우. 자, 여기 공개잔치입니다. 재밌다.
자꾸 공들이 도망가네. 저 싫어하는 건가요? 공들이 너무 많네요. 아, 이거 다 치우기 어려운데. 다 치워. 여기 온 공들이 너무 많네요. 뒤로 가세요. 데리고 쫓아니까 나가세요. 아, 아버지 공놀이들. 아, 네, 여러분들. 이거 보셨나요? 좀 맞은 거? 전 눈 감아서 못 봤는데요. 저도 노란 덩치다 이렇게. 아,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아, 아버지. 아, 이 소원의 구슬을 두고 어딜 떠나신간 말씀입니까? 아, 자손이 되게 다네. 자, 이거. 이 소원의 구슬 아버지의 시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엄청나게 아껴야지. 잠깐, 공 빠진 소리가 나는데. 이거 소원의 구슬 맞나요, 여러분들? 빠지는데 뭔가? 공기 같은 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 소원의 구슬 보글보글 간직했어. 그때 소원의 구슬 빼앗겼어요. 이 변의 걸스 좀 봐라. 안 돼! 안 돼! 아! 이 뺏어가다가 가드는 죽었나 살았나 죽었나 죽었니 살았니 살았다. 살았습니다. 그는 죽었고요. 구슬 뺏으라는 남자. 그는 아버지 엄청 사랑해서 자기의 마음도 엄청 사랑해가지고 엄청 키워나서 엄청 강해졌지요. 알통 근육 제품이 내 친구가 아, 죄송합니다. 호이! 좀 더 맞춰볼게요. 호이! 자, 여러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어떡해, 이 공 위험해질 텐데 이거 소원의 구슬이 아니고 이걸 써야겠어. 그래서 제가 강해지고 싶어요. 제가 강해지고 싶어요. 제가 강해지고 싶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지? 나 방금 공을 받아서 깨뜨렸어. 어떻게 된 거지? 나 진짜 강해진 건가? 와, 진짜 강해졌네? 알통 좀 봐봐. 아, 알통이 엄청 하라고 좋다. 아, 와, 뭐야, 엄청 세졌네. 와, 신기하다. 아, 여러분, 너무 짧죠, 이야기가. 너무 힘듭니다. 어떤 이야기를 만들지 나오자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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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저 그냥 이야기 만들지 말고 우리 함께 같이 놀까요? 자, 공 가지고 만드는 팁 5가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는 5라서 그냥 5가지로 했습니다. 아, 맵네. 아, 더워, 여름이라. 진짜 지금 못하겠어. 빨리. 떼지 못하겠어. 빨리. 역시 힘이 세져는 세진 효과가 뭐. 아, 맞다. 이야기 끝났지? 잠깐만. 공을 좀 불러 모으겠습니다. 아, 와, 와. 자, 공 축제입니다. 맞죠? 공들이 충분히 공들이 와야 돼요. 화면 앞으로. 근데 저한테 안 오네요. 제가 싫은가 봐요. 자, 공들 혼자로 노는 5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죠. 자, 공 알죠? 공을 이렇게 저글링을 하기. 자, 연습하면 나중에 부모님 올 때 용돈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거래하는 거예요. 제가 저글링을 5번 잘하면 용돈 100원 주는 거야 하면서 10번 10번 잘하면서 이렇게 용돈 100원 받고도 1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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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면서 1000원이 마침내 1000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언제까지 1000원까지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 10번까지 받아들이겠지. 자, 이 돈이 엄청 아깝거든요. 하지만 이걸로 용돈을 받을 수 있는 꿀팁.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보세요. 저 연습한 좀 하나 보세요. 자, 한 번만 옮기면 되겠습니다. 자, 공기로 저글링 할 수 있네. 공기. 자, 먼저 이렇게 내려와죠. 이렇게 있죠. 이렇게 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는 거 있죠? 자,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대요. 밸런스를 잘 맞춰야 돼요. 살짝 움직여, 잘 안 움직여. 좀 움직이고 밸런스를 이렇게 안 맞추면 지는 거예요.